17번 문제 한번 볼게. 자, 17번 문제는 y는 fx라는 이차함수가 있는데 이차함수의 최고차항 계수가 a라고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 함수는 자, 일단은 우리가 이차함수가 이렇게 있으면 x가 마이너스 1 때랑 3일 때랑 함수값이 같대. 그림이 이렇게 3을 여기 주자. 함수값이 같다는 거는 뭐야? 마이너스 1하고 3 중간에 대칭축이 있겠네. 그치? 두 개 더하면 2니까 x는 1이 대칭축이라는 걸 알 수 있겠네요. 그래서 가를 기준으로 우리가 fx를 우리가 최고차항 계수는 a고 이렇게 볼 수 있겠네. 대칭축이 우리가 x는 1이기 때문에 요렇게 일단 미지수 두 개 둘게. 그리고 여기 나에서 fx 플러스 1을 x 마이너스 a로 나누면 나누어 떠진다니까 뭔 말이야? A를 넣으면 fa 플러스 1은 0이란 말이잖아. 이 다항식에 a로 나눠 떠진 x 마이너스 나눠 떠진단 말은 a 넣으면 0 된다. 그럼 이 다항식에 0 넣으면 나에 의해서, 나의 식에 의해서 a 넣으면 a 마이너스 1의 제곱 플러스 b는 얼마가 되는지 b에다가 플러스 1이지. fa 플러스 1이 0 된댔으니까 0. 요런 식이 하나 나오겠네. 자, 그리고 아까 말했듯이 다에서는 얘하고 얘가 한 점에서 만난다는 거는 접한다는 말이지. 즉 fx 바로 적을게. A의 x 마이너스 1의 제곱 플러스 b는 자 2ax 마이너스 4. 자, 얘 전개하면 어떻게 되노? A의 x제곱 마이너스 2ax 플러스 a가 되네. A 플러스 b는 2ax 마이너스 4니까 a의 x제곱 마이너스 4ax네. 아, 그러면 얘가 완전 제곱 되려면 자, a, a 묶었을 때 x제곱 마이너스 4x니까 4가 있어야 되니까 4a가 있으면 되겠지. 즉 일단 정리해 볼게요. A 플러스 b 플러스 4는 0인데 얘가 4a가 돼야 돼. 그치? 그래서 b 플러스 4가 3a가 되면 되네. B 플러스 4가 3a면 되니까 b는 얼마고 3a 마이너스 4가 되겠네. 그러면 이걸 아까 어디고 나식에 대입하면 되겠네. A의 a 마이너스 1의 제곱 플러스 b 대신에 3a 마이너스 4를 넣고 더하기 1은 0 되는 a 값 찾아보면 되겠네요. 이건 여기까지 정리할게.